현재 있는 곳에서 왼쪽 위로요? 아, 이게 뭔가 숨은 아이템인가 보죠? 자, 왼쪽 위로면 이쪽 위로. 이쪽 같은데? 저쪽인가? 맞나? 저쪽. 자, 한번 가봅시다 뭐. 어? 야, 내 개! 자식들이. 아, 지도 갱신됨.
Wait, stay there. Hey. Come on.
가자. 방금 뭐 볼트 입었던 거, 볼트 옷 입었던데? 양아치 새끼들. 이거다, 이건가 보다. 추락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새끼. 야. 야, 어디가? 야, 81번. 81번 훈련생. 겁쟁이 새끼네, 이거. 패스하자, 이 새끼. 내가 가던 길을 까먹었어, 지금. 유공이 어서오시고. 저쪽이었나요? 저 위쪽이었는데, 아, 한참을 내려왔네. 자자. 저쪽에 뭐가 있어요? 뭔가 가보라고 하는 것은 아이템, 뭐 skill up 해주는 아이템이라든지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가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해골이 있다. 여긴 아무것도 없고. 나와, 나와. 파워 아머! 이것인가? 이거 가져가면 되는 거죠? 저 타고 가야 되나? 아니죠?
근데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파워 아머랑 다른 건가? 이 새끼 이거 씨. 오, 깜짝이야. 가져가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어? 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좀 다르네? 생긴 게? 자, 이거를 어떻게 옮겨놓지? 아, 똑같은 거면은 뭐 가져가야 되나? 졸라 느려. 야, 저거 되게 맷집 세다. 아, 맞다. 빠른 이동이 있구나. 난 왜 이렇게 생각이 짧을까? 근데 이게 더 하나 있어서 이득은 뭐예요? 저게 고장나면은 뭐 터지거나 고장나면 이걸 쓸 수 있는 건가? 일단 power armor base가 있으니까? 아니면은 파워 아머를 여러 개 운영할 수가 있나? 이것도 막 커스텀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동료도 입힐 수 있어요? 도그밋 파워 아머는 없나요?
I'm sorry. I wouldn't be very good company right now.
이거 여기다 놓으면 자동으로 저장이 되나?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다시 이동해야 되는데. 됐다. 저런 게 25대나 있다고? 파워 아머 부대 만들어도 되겠다. 아, 도그밋한테 개한테 저거 입히고 싶다. 강아지용 파워 아머 그런 거 없나? 자, 이제 가던 길 갑시다. 여기 한번 뒤져보죠. 헤비 아머라는 것도 있어요? 자, 저장 한번 하고.
여기 뭐 들어가네, 어디로? 아, 레이더 은신처라 안 들어가는 게 멘탈이 좋아요? 그렇다면 안 들어가죠. 지금 내가 뭐 부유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괜히 들어갔다가 난이도도 어려운데 <clears throat> 끔살당하는 것보단 낫지 뭐. 아, 나중에 어차피 퀘스트로 온다고요? 그래요. 일단은 메인 퀘스트에 집중하자. 지금 너무 딴청을 많이 피우고 있어. 분발해야 돼. 거의 다 왔다. 지금 내 레벨이 몇이지? 4밖에 안 됐어? 자, 능력치를 좀 올립시다. 자, 인지력 훈련. 이걸 좀 올리자, 이번엔. 됐어. 혀플라워? 이 파이프 권총이 지금 계륵이야. 안 쓰긴 총알이 너무 많고 쓰기엔 데미지가 너무 구리고. 뭐야, 왜 그래? 아, 이 사람보다 낫네. 아, 존나 아파. 또 있어, 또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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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생 들깨 우두머리야, 넌 또? 아, 여기서 쏘면 안 되겠다. 여기서 쏴야지. 아니, 아니, 이게 아닌데? 아, 얘 왜 이렇게 세냐? 아, 나 진짜 들깨한테 뒤지네? 아니, 뭐 이렇게 세냐? 아니, 안 뒤져. 쩔어. 수연님 어서 오시고요. 와, 어떻게 저렇게 세지? 저거 원래 지금 내 레벨에 못 잡는 건가? 그래야겠다. 가던 길 가야겠다.
아, 야, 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지금 내 총이 너무 약해. 이거 총을 빨리 구해야 돼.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총이 몇 개 있는데. 아, 이건 또 뭔데? 바퀴벌레? 얘네는 뭐 개밥이지. 금방 잡지. 아, 뭐 들깨 우두머리, 씨. <laughs> 도망가자. 도망가자. 저기요, 살려주세요. 가만히 있어봐. 나 지금 총이 여러 개 있을 텐데. 그래. 10mm 권총 있고 산탄총. 자, 이것도 하나 등록을 해놔야겠다. 산탄총은 위에. 파이프 권총. 아, 피해가 근데 다 약해. 지금 10mm가 제일 세. 4.4. 아, 4.4. 와우. 데미지 제일 높아. 아, 잠깐만. 아, 개! 아, 진짜 개새끼야! 아, 열받네, 진짜. 와탕만이 현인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 저 우두머리 개 저거. 계속 와. 아니, 좀 내가 미안하다고 도망갔으면 그만 따라와야지. 가만히 있어봐. 이거 다시 이건 탑 모아서 쓰라고요? 아, 진짜 열받네. 아, 진짜 뒷박이네. 됐어. 잠깐만, 456? 아, 1, 2, 3, 4, 5, 6. 2, 7, 8, 9, 4, 5, 6. 4, 5, 6. 4번. 잠깐만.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돌아가야겠다. 진짜. 10mm를 여기다 놓고 파이프 권총. 파이프 기관 권총도 있네? 파이프 권총 여기다 놓고, 자, 파이프 기관 권총?
산탄총을 여기다 놓고 됐다. 기관권총. 연사총은 데미지가 안 좋아요? 기네. 아, 온다 온다. 아, 깜짝이야. 도금이 깜짝 놀랬잖아. 아, 단발이 좋아요? 그냥 단발로. 하긴 내가 지금 <clears throat> 스킬도 단발이 훨씬 높으니까 가자 일단. 저장. 뭐야? 아, 진짜 똑같아. 발걸음 소리가. 없지.
Crop's coming in pretty good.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정창민.
What do you want? We don't need any more trouble around.
아예 저 그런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Didn't you ask the Minutemen for help?
You're with the Minutemen?
이 게임이요?
I didn't really think you fellas still existed.
이거 명작 중에 명작이죠.
We sent word with one of them passing traitors, but honestly, I never expected anything to come of it.
엄청 유명한 게임이죠. 아직 초반이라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재밌어요.
Most people don't put much stock in the Minutemen these days. After Quincy.
재밌는 것 같아요.
Bad business, that.
그리고 이 게임 하기 전에는 폴아웃 세계관을 조금 알고 시작해야지 더 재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공부를 좀 했지. 폴아웃 처음부터 이거 4 전까지 다 읽어봤었어요.
I didn't expect to get lectured by the people I came to help.
I didn't mean to give offense. Damn glad you're here. No mistake. There's a raider gang that's been giving us trouble for weeks, stealing food and supplies, threatening to kill us. We know where they're coming from, but we can't go up against a gang like that.
미닛맨?
Will you be willing to join the Minutemen once I've dealt with those raiders?
We'll certainly give it a good long think. People have gotten used to not being able to count on you folks. That's not going to change overnight.
아 진짜? 역해 이쁘죠? 완전 이쁘죠 역해. 자, 콜베가 조립공장의 레이더를 섬멸하세요. 오케이, 이런 미션 내 것이지. 메인으로 장비를 맞추고 가라고요? 장비를 어떻게 맞춰요? 아, 지금 이 장비로 가면 털려요? 장비 어떻게 맞춰요? 잠깐만. 아, 지금 콜베 가면 멘탈 터져요. 아, 지금 가면 안 되는구나. 후드려 맞는구나.
그럼 나 지금 뭐 해야 돼요? 지금 call back하면 안 된다. 자, 그렇다면 다이아몬드 시티로 가야 되나요? 볼트 8일 조사도 있네. 그래요. 그럼 다이아몬드 시티를 먼저 갑시다. 이게 제일 위에 있어갖고 나는, 아, 이게 다 순서가 있구나. 다이아몬드 시티 요약 보기. 아, 다이아몬드 시티는 커먼웰스에서 가장 거대한 정착지이다. 션을 찾기 시작하는데 최적의 장소. 아들을 찾아야 되는구나. 다이아몬드 시티는 이거 빠른 이동이 안 되잖아? 이거 걸어가야 돼요? 이걸 걸어가야 돼? 망했다. 저쪽인 것 같은데? 와, 여길 걸어가야 돼? 엄청 머나먼 여정이 되겠구나. 일단 조심히 가자. 괜히 여기서 잘못 걸리면 존나 쳐맞으니까. 아, 이거 낙하 데미지 있죠? 이거 게임. 오! 도그미 도와줘! 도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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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도그밋이 없으면, 도그밋 레벨은 없나? 도그밋은 뭐 내가 갑옷 안 되나? 아, 도그밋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뭘 올려야 되나? 뭘 올리는 게 좋아요? 지구력, 뛰는 거. 아, 전체 체력과 전력 질주 시 감소하는 액션 포인트에 영향을 줍니다. 아, 요거 해야겠다. 좀 올려야지. 전체적으로 좀 밸런스 있게 키워야지. 증후군? 아, 이거 퍽은 좀 알아봐야겠다.
지구력 체력을 좀 올려준대요. 체력 감소하는 걸 좀 낮춰준다고 하는 것 같던데? 일단 초반이니까 저는 <clears throat> 총잡이 캐릭으로 키울 생각이에요. 괜찮은가요? 총잡이 캐릭터. 퍽 찍는 게 시급하다고요? 퍽? 퍽은 지금 이거 찍는 게 퍽 찍는 게 아니었어요? 아, 총잡이 이런 거 찍는 거? 아, 이런 걸 찍어야 돼요? 지금 이쪽에 있는 거? 이 밑에 있는 것들? 아, 이게 basic stack이고 밑에 있는 게 퍽이고. 오키 오키. 까릿했어. Scavenger?
What? Stay there. Come on.
일단 옷은 다 가져가자. 아, 여기는 못 지나가? 아, 차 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수현님 오늘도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으시구나. 와, 여긴 또 뭐야? 공동묘지? 아, 이런데 진짜 무서운 거 많이 나올 것 같아. 아, 그래요? 지능이 높으니까. 그 지능을 높였으니까 뭐 아까 말씀하신 거 투자해볼까 그러면? 지능이 높을수록 안 터진다고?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데 좀 둘러보면서 가자. 수류탄, 화염병, 지뢰. 진짜 분위기는 진짜 부금도 그렇고 진짜 적절하다. 이 방사능이 있다? 뭐지? 뭐 때문에 방사능이.
아, 자동차 근처에? 그런가? 여기 집이 있다. 여기 어디지 여기는? 한참 더 가야 되네. 와, 진짜 개멀어. 와, 이걸 어떻게 걸어가라 그러지? 아, 여기가 코버넌트야? 아, 여기가 코버넌트구나.
You here visiting Covenant, pal? If not, move along. You know, I'm people lurking around.
훔치기?
Not good for the nerves.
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맵을 찍어야 되는구나. 맵도 상당히 넓네. 생각보다 그렇게 넓진 않다. 이렇게 보여서 그런가? 하긴 여기는 뭐 찍고 나면 빠른 이동이 있으니까. 맞아 맞아. 한 번만 고생하면 되지. 아, 그래요? 지능이 높아도 괜찮대요? 서번트는 뭐지? 서번트가 뭐지? 한번 봐야겠다. 자, 지능, 의무병, 반스, 총기광, 화학자, 화학자? 서번트가 뭐예요? 어디 쪽에 있는 거죠? 아, 운에 있어요? 맨 끝에 스킬인가? 사신의 질주, 도탄? 아, 이거? 백치천재 증후군. 모든 행성에서 무작위로 3배의 경험치를 얻으며 지능이 낮을수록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 지능이 약간 영향이 있긴 하구나. 근데 크게 영향은 없다? 아, 높을수록 일단 기본 스탯은 그렇네요.
여기 왜 들어가려고? 아니, 아니야, 들어가지 마. 근데 여러분은 폴아웃 하실 때 1인칭으로 하나요? 아니면 3인칭으로 하나요? 나는 항상 이게 둘 다 지원이 되면 항상 고민이야, 그게. 분명히 게임 이렇게 다닐 때는 3인칭이 훨씬 좋아. 근데 총을 이게 사격하거나 그러면 1인칭이 훨씬 좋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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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뭐야? 지뢰가 있어. 오, 깜짝이야. 아, 뭔 지뢰도 있어? 와, 나 진짜 저장하길 잘했지, 진짜. 여기 가면 안 되나? 가만히 있어봐. 이거 가는 방법이 있어요. 다리 끊어져 있고. 지뢰가 있었나? 아, 피해가거나 해체를 할 수가 있어요? 난 지뢰를 보지를 못했는데? 저기 꼬마 이 상놈의 새끼. 더럽게 안 맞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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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laughs> 와. 야, 이게 핵전지 지뢰는 이렇게 되는 거야? 와, 난 야, 죽을만 하네. 야, 씨. 아, 자동차가 터져갖고, 와, 핵이 이렇게 무서워요, 여러분. Q가 또 안 되네. 왜 Q가 안 되지? 거대 모기 새끼 여기 있다. 저기 붙어있어. 확률이 뭐 이렇게 낮아? 여기 저장 한번 하고 가까이 가서 이걸로 잘 맞추면, 와, 근데 확률이 되게 낮네. 이거 올려야 되는구나. 자, 모기 새끼야.
아, 머리만 이렇게 쏠 수도 있구나. 아, 이게 AP가 이렇게 쓰는 거구나. 한번 쏴보자. 은신 공격으로 2배의 피해. 오! 마사카. 자, 날개를 먼저 떨어뜨리자. 뭐야, 뒤에 또 뭐가 있어? 음식 좀 먹자. 플래시도 있어. 아, 핍보이 플래시구나 이게. 난 뭐가 이렇게 밝은가 했어. 핍보이 플래시가 있었네요. 자, 이번엔 마을이다. 플래시 켜도 이게 잘 안 들키겠지? 무제한인가? 건전지는? 그죠? 대부분은 핵 그런 거라. 저 누구야? 사이코레이더? 머리 집중 공격. 존나 세다 진짜. 아이 총을 무슨 씨. 아, 이 총 쓰지 말아야겠다. 이 총을 쓰면 안 되겠어요.